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갤러리에서 사진을 합성하는 꿀기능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화면에 한 장만 합성하는 방법과 한 화면에 여러 장을 동시에 합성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기능은 가장 많이 활용되는 기본 합성 방법입니다. 배경사진 위에 인물이나 사물 사진을 깔끔하게 합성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갤럭시 대부분 기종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갤러리에 들어간 뒤 배경사진 위에 합성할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예를 들어 풍경사진을 배경으로 사용하고 그 위에 제가 찍은 가족사진을 합성해 볼게요. 합성하고 싶은 인물 사진을 손가락으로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AI가 사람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몸 전체 윤곽을 깔끔하게 선택해 주는데요. 손가락을 떼면 사진 위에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복사를 눌러주세요. 그럼 클립보드에 인물만 저장이 되는데요. 뒤로 가기를 눌러서 합성할 배경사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배경사진을 꾹 누르고 붙여넣기 버튼이 나오면 눌러주세요. 그럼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뀌는데요. 인물 사진의 모서리를 눌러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사진을 꾹 누른 상태에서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로 옮겼다면 저장을 해줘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고 다른 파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갤러리에 자연스럽게 인물과 배경이 합성된 사진이 저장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AI 갤러리 편집 기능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한 화면에 여러 장의 사진을 합성하는 방법인데요. 이 AI 기능은 갤럭시 S22 이상의 기종부터 가능한 기능입니다. 갤러리에서 배경으로 사용할 사진을 먼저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별 모양의 AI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제 합성하고 싶은 사진들을 하나씩 불러와서 오려 붙이는 작업을 해줄 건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고 갤러리에서 추가를 눌러줍니다. 합성할 첫 번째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사람 윤곽을 대충 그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AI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인물이 선택이 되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 눌러주세요. 배경 위에 사진이 올라가고 크기를 조절한 뒤 원하는 위치로 옮겨줍니다. 두 번째 사진을 추가해 볼게요. 우측 상단에 있는 점 3개를 누르고 갤러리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합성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손가락으로 윤곽을 대충 그려주면 이렇게 AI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선택이 됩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완료 눌러주세요. 배경 위로 사진이 올라가면 크기를 조절하고 위치를 옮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사진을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생성 버튼이 이렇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하단에 있는 기울기 도구를 살짝만 움직여 주세요. 원본 사진에 변경이 있다고 인식되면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생성 버튼을 누르면 잠시 후 이렇게 사진이 합성되고 원본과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다른 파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갤러리에 사진이 저장됩니다. AI 합성 기능을 조금만 응용하면 단순히 사람만 붙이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스토리가 담긴 사진을 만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이가 자라는 과정을 한 배경의 순서대로 합성해보면 성장 스토리가 보이는 감성 사진이 완성됩니다. 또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반려동물의 사진을 합성할 수 있고 계절별로 커플 사진을 한 장에 담거나 다이어트 변화 기록 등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합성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AI 합성 기능은 이렇게 응용만 조금 더하면 이야기가 담긴 한 장의 추억으로 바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고 어떤 사진을 어떻게 합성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은 갤럭시 갤러리에서 사진 합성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